아, 너무 어려워, 너무 어려워. 여기는 어린데, 야, 이거 따도 못하고. 이거 어떡하면 좋아. 안 되겠네. 활활 올라오면 다락다락, 말 그대로 다락다락 하고. 아우, 아우, 저 위에도 막 올라오고. 막 올라옵니다, 막 올라. 막 올라오는데, 아우, 다 어려서 양은 엄청나. 엄청나요, 엄청나. 엄청난데, 어려서 이게 따도 못하겠고, 한 이틀이나 더 있다가 오면 못 찍겠네. 와, 알을 잡았네, 알을 잡았네. 아이, 헤이! 슬슬 보이기 시작하네. 상태 좋습니다, 여긴 지금. 이야, 어제도 대박 쳤는데, 오늘 초입부터 보이기 시작합니다. 보이기 시작하는데 양이 이제 막 올라오는데 양이 별로 없네요. 아주 이런 건 벌레도 안 먹고, 벌레도 안 먹었죠. 이런 거는 기가 막히죠. 어, 여기 많이 나는 자리인데 왜 한 무리밖에 없어. 그래갖고 이제 그냥 저러고, 저러고 있어. 그렇게 옆에 눈 잘못 돌리면 못 봐. 어? 아, 이상하네. 아니, 이거 많이 나는 자리인데. 아이고야, 다 어디 갔냐, 능이. 능이야, 능이야. 왜 안 나? 아직 안 나는 거니? 아니면 아직 어린 거니? 이제 올라오는 거니? <laughs> 나무 건세 보살. 헤헤. 활활 올라오네. 날씨가 추우니까 까맣까맣하게. 큰 데는 다 컸고, 어디 같은 경우. 오늘 왜 이렇게 오백 짜리 동전만 하냐고. 난 못 따요. 난 안 따요. 어, 참말로 안 따요. 어, 이렇게 뒤에서 잘 봐. 막 줄로 쫙 나는데, 어? 어떻게 또, 또 나기도 고기만 또 났어요. 아니, 이거 다 나는 데인데, 어? 이거 다 나는 데인데, 아, 저 어린 거는 뭐 따서 뭐 합니까? 난 그냥 가요. 나 관세음보살. 또 와야 되잖아. 난, 난 못 와요. 나 어떻게 또 와? 에이, 또 한 줄 있네요. 또 한 줄 있어요. 또 한 줄 있어요. 어떻게 있냐고요? 저기. 다시 보여줄게요. 힐링하세요. 살살. 성의 있게 찍으라고. 예, 성의 있게 찍겠습니다. 아, 힐링하세요. 그리고요, 살살 내려보면 여기 또 있고, 여기. 해, 이쁘다. 아이, 사진 좀 찍자. 능이 아줌에 사진 좀 찍자. 아이고, 이뻐요. 고맙습니다. 능이 아줌에. 저 옆에는 없나요? 없으면 말아요. 아, 저 있네. 또 있어요. 저 봐. 내가 그럴 줄 알았어. 저 봐, 그럴 줄 알았어. 다락다락하게 올라오네요. 어린 건 다 놔둘게요. 사진만 찍고요. 이거 봐요. <laughs> 다가락다락합니다. 군대야, 다가락다가락해. <laughs> 이제 힘이 좀 납니다. <laughs> 웃음도 좀 나고. <laughs> 웃음이네. <laughs> 웃음이 난다는 건 힘이 덜 들다는 뜻이죠. 군대야, 군대야, 그 가방을 들고 댕겨. <laughs> 뭘 영상을 찍는다고 그렇게. <laughs> 군대가 신이 났어요. 막 힘들게 따라다니다가 이제 봐가지고 큰 밭에 이제 왔는데 다행히 오늘 미단에 갔지만 큰 것만 따고 어린 건 다 놔뒀네. 고맙지요. 고맙습니다. 정말 고맙습니다. 아유, 아유, 참말로 난 모르고, 아유, 힘들어, 다리 아파. 발바닥이 얼마나 막 부서지는 것 같아요. 나무 관세음보살. 덜덜하다니까, 지금. 여기서 내가 그잖아, 다. 와, 이거 막 그냥 벌벌 올라옵니다. 여기 계속, 계속. 저기까지, 그, 거기?
어, 이쪽에.
아, 나 그거 못 찍어. 군대야. 아유, 난 못 찍어. 야, 여기 봐, 꽃이요. 꽃. 군대야, 꽃.
꽃이요, 꽃.
꽃, 꽃, 꽃. 아유, 힐링해요. 여러분, 힐링하세요. 야, 저기 봐. 크다나게. 어? 저건 크다, 물건. 그, 그, 그 옆에 저쪽, 저쪽까지 봐야 돼, 군자. 저 비알까지. 비알 넣으면 안, 안 봐도 돼. 알았지? 어? 저 다 보이나, 그런 거? 왜 이쪽에는 없어? 아, 씨, 이쪽에도 겁나게 나는데.
아, 또 이쁘다.
줄로 지금 저 밑에서부터 올라가면서. 아유, 애기들하고 막.
그래도 오 개짜리 통조보다 더 커도 종이 커. 종이컵보다 더 크죠? 아, 이쁘다, 이뻐. 상태 최상입니다. 이거 뭐 벌레 다 먹었죠, 이런 거는. 깨끗하고. 오늘 아침에 누가 전화가 와가지고 산에 있는 막 올라오는데 전화가 와가지고 뭐라 하는지 알아요? 능일 따면 비닐에 담아오느냐 뭐에 담아오느냐 묻더라고. 저는 비닐에 안 담아요. 능일 비닐에 담으면 어떡해요? 시커매지죠. 비닐에 담는 순간. 그러면 뭐에 담나? 부직포에. 부직포에 이래 담으면, 아, 애기들 막 올라옵니다. 애기들. 애기들 막 올라온다. 군자 막 올라와. 얘 막 올라와. 부직포에 담으면 깨끗하죠. 아유, 야, 군자 대글대글하다.
아이고, 이제 좀 힘이 좀 난다.
이제 신이 좀 나나. 아, 여태까지 애먹었어. 너 따라다니느라고. 군대 따라다니느라고 고생했다. 올라온다, 올라와. 올라와. 야, 군자야. 대그락대그락하다. 아우, 대그락대그락합니다. 말 그대로 다글다글하다 하네. 다글다글하다.
몇 메다가 난 거요?
어?
한 이십, 삼십 미터는 쭉쭉 났네.
줄로 그 밑에서부터 여기까지. 아니야, 요 위에 더 있어. 이거 동영상, 영상 다 보여줘요. 우리 구독자님들 힐링하시라고. 나보고 뭐 며칠 전에는 막 영상 성의 없이 찍는다고 뭐라고 뭐라고 하더라고요. 미안해요. 뭐 산을 십이 킬로미터씩 이렇게 타다 보면 힘이 들어가지고, 아휴, 알을 잡아요. 저기도 또 나는데 내 살살 그냥 올라가 볼게요. 알을 잡는데 힘은 들지. 아휴, 그리고 누가 막 따가이 갔어 봐. 그러면 더 한장이에요. 에어컨 따가이 갔네 누가. 에어컨 없네. 위에는 없어요. 희한하네. 어허. 이거 많이 나는데, 아하이. 어허, 진짜 없네. 저거 다 따갔네. 야, 이건 다 따갔다, 야. 어? 요 위에는 다 따갔어. 어느님이 따가고, 저렇게 어린 것도 나 따라고 남겨놨네요. 고맙지요, 뭐. 아유, 고맙지요. 그럼 우리도 어떡한다? 큰 거는 따고, 애기들은 남겨놔야지요. <laughs> 그러면 이 사람도 그 다음에 왔을 때, 어? 누가 왔다 갔네. <laughs> 그러면서 큰 건 따고 애기는 또 남겨놨네. 이러면서 또 그 사람도 따지요. 아, 이건 한 개도 없네요. 여기도 들들하긴 하는데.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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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들어요. 아유, 난 몰라요. 아유, 힘들어요. 그만 찍어요. 미안해요. 에헤이. 표고를 만났어요. 표고를 만났는데 어떻게 해야 돼, 이거. 난 못 따요. 내가 따러 왔어요. <laughs> 애기들 봐요. 애기들이 얼마나 이쁘게 올라오는지. 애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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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기. 아이고, 귀여워라. <laughs> 아, 이쁘네요. 깨끗하고 상태도 좋네요. 상태 좋아도 뭐 그냥 사진만 찍고 여러분 힐링하시라고 그냥 어린 거 한두 개 따먹고 갈랍니다. <laughs> 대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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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. 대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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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. 이거 뭐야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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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, 아우. 야, 저 위에도 또 있어, 저 위에도. 저 위에도 또 있는데, 나 못 올라가요. 그냥 힐링해요, 여러분. 목이 물어뜯고, 팔이 눈에 따글락하고, 능이 상태 최상급이 막 따글따글하고. 야, 죽입니다, 죽이. 야, 멋지다.
멋지요.
참말로 멋지대. <laughs>